192 혼합형 구조 및 특징, 혁신기술.
1. 개요. 1. 민간 투자 사업은 사회기반 시설에 대한 민간이 투자하도록 정부가 지원하는 사업. 2. BTO 플러스 BTL은 시설 이용요금과 정부가 지급하는 시설 임대료로 투자비를 회수하는 BTO와 BTL. 3. BTO-RS, BTOA 방식과 동일하게 정부가 수요 위험을 분담하나 투자비 회수를 위한 수입의 일부를 BTL 방식으로 회수. 안전성 향상. 1. BTO 플러스 BTL. 1. 특징. 1. 방식. 민간이 회수해야 되는 총 수입의 일부를 정부가 BTL 방식으로 임대료 지급. 1. 임대형 부분의 비율은 총 민간 사업비의 50% 이하. 3. 기간. 관리운영권 설정 기간은 최장 50년. 4. 수입. 소액 발생 시 초과분을 혼합 비율만큼 환수. 5. 리스크. 1차적 위험, 민간 부담. 6. BTL 부분 투자비 회수, 안전성 향상. 2. 구조. 1. 사업비를 회수하는 방식에 따라 수익형 부분과 임대형 부분으로 구분. 2. 총 사업비 재정지원금 플러스 민간사업비 플러스 민간사업비. 3. BTO 부분. 이용료 수입, 운영비 수입. 4. BTL 부분. 시설 임대료로 수입. 3. 지원제도. 1. 보조금 지원. 도로 총투자비 30% 이내, 철도 50% 이내, 용지 보상비는 경부귀속 대가로 정부 부담. 2. 운영단계 지원. MRG 폐지. 이후 최소 사업 운영비를 보전해주는 MCC 시행. 3. BTO-RS, BTOA와 차이점. 1. BTO-RS, BTOA와 동일하게 정부가 수요위험 분담. 2. 수입의 일부를 BTL 방식 활용. 정부 임대료로 투자비 회수. 4. 결론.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혁신기술.